겨울에 잠자고 있던 관리기인데 오늘 감자하 두둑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시동이 잘 걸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들려 가지고요, 배터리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겨울에도 주기적으로 배터리 관리를 해왔기 때문에 이 관리기하고 풀배는 관리기, 배터리 충전을 주기적으로 했습니다. 오늘 테스트 할 거는 이 기계는 배터리가 몇 볼트 있는지 그리고 충전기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방전이 안 되고 몇 볼트 남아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 소리 한번 꽂아 볼게요. 지금 12.52 나오네요. 배터리는 12.5이면 정상적인 거거든요. 이렇게 또 주기적으로 배터리 충전을 했더니 방전이 안 되고 정상적으로 나오네요. 이번에는 이 충전기를 이용해서 배터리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단자에 플러스를 물리고 검은 단자에 마이너스를 물렸더니 배터리를 불이 들어오면 풀, 배터리에 두면은 이게 12V이기 때문에 배터리에 두면 풀 돼 있고요. 뭐 오토바이 배터리 정도도 상관없거든요. 다 이렇게 풀로 나오네요. 그리고 이거는 점검해 주는 거, 뭐 상태는 다 괜찮기 때문에 배터리는 지금 거의 풀로 충전이 되어 있고 방전이 안 되었네요. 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배터리가 지금 풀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동 걸기 전에 기름이 있는지 확인해 보고 기름이 없다면 기름 넣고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이 많지는 않네요. 기름을 넣고 이제 시동을 걸게요. 다들 아시겠지만 관리기는 휘발유거든요. 휘발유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경유 넣으시는 분도 계실 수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관리기는 휘발유를 넣으셔야 됩니다. 자, 여기도 눈금이 있기 때문에 기름이 얼마나 찼는지 눈금이 있거든요. 그래서 눈금을 보고 기름을 넣어 주시고요. 악셀레터를 올리고 기어는 이제 당연히 해제해 놓고요.
바로 한 방에 걸리네요. 겨울에 나름 관리를 잘했나 봐요. 그렇기 때문에 시동이 한 번에 다 걸리는데, 만약에 배터리 상태가 안 좋다든가 뭐 엔진 부분이 좀 문제가 있었다면 겨울에 두었다가 이게 봄에 이제 쓰려고 바로 시동을 걸 경우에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일단 저는 나름 엔진이라든가 이런 데 관리를 하기 때문에 다행히 시동이 잘 걸렸네요. 지금 타이어도 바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바람도 좀 넣고 로타리를 쳐서 감자 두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걸어 가지고 한번 로타리를 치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여기 이쪽 편에 한 3두둑 정도는 감자를 심고 나머지 이쪽 부분은 고추를 심으려 하는데, 고추가 한 해마다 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균제를 좀 뿌려 가지고 뭐 약도 예방하겠지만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균제를 좀 뿌려 놓고, 그리고 나중에 고추 심을 때 다시 노타리 쳐서 두둑을 재 가지고 고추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